베라님이 나름 갖고 싶어 했다는 전차. <laughs>
<laughs>
이거 이따 팔으셨잖아요.
그렇죠. 재미없어서 팔았지. 근데 팔고 나니까 막상 팔고 나니까 사고 싶어.
지금은 근데 희, 근데 희소성이 있어서 그냥 내비두는 게 좋았었어요, 베라님도. 희소성 하나 있잖아요, 이거.
음, 그건 그렇죠. 근데 아, 우리 지금 와서 판 거 후회하긴.
운용 난이도는 좀 어려운?
아, 운영 난이도는 어렵진 않은데 그러니까 조작 방법이 힘든 것뿐이지.
그러니까 조작이 좀 힘들어서 운용 난이도가 좀 힘들죠. 않고 갖다 버렸는데.
딱히 저는 익숙해서 뒤로 후진 그거 하는 것도 익숙해서 뭐 크게 운영 난이도는 큰진 않았는데 재미가 없었어.
어차피 이거 정규, 영국 타구축 나오면 이거 정규 틀이에요.
구축이라서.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알고 보니 유쿨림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일팔삼? 스테이지 투로 해가지고.
오,
음, 공방 파괴될 것 같은데?
스팟 됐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면 니 그냥 바로 돼지는 거야.
야, 크루세이더야. 그걸
어이구. 한 대 내주고 나는 너의 모든 걸 가져가지.
베라님, 엠팔에이원 엔진 나가게 한 건 저예요.
아, 잘하셨어요.
쐈는데 엔진 나가.
어, 사호전차 들어오려나?
시노비야, 제발. 야, 씨, 사격감 막지 말라고. 그래도 끊었어요.
얍. <laughs> 백오십, 백오 밀리미터. 강력해. 막 그냥 한 대 세리 빠뿌면 그냥 녹아버리네. 부악. 아씨, 궤도 들어갔다. 아, 궤도 씹혔다. 성작탄. 이래서 성작탄이 조금 아쉽긴 해.
베라님, 전 앵그리 코너를 하지 말아야 할 거라고 있어요. 전진주행을 하고 있어요.
<laughs> 저런. 아, 암 걸리지 않아요? 느려서.
느리죠? 근데 얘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베라님?
What?
기동 사격을 해도 안, 잘 맞는다는 거예요. <laughs> 너무 느리니까.
마우스 같은 거야? 오, 에이티?
한 방 더, 베라님 빨리. 저런.
아니, 나 지금 백오십 밀리미터, 백오 밀리미터라서 장전시가 느려요.
에이, 맞으면서 들어갈래. 때려?
안, 안, 얘 잠수 아니에요?
안 쏘네? 그러네요. 와, 이거 등도 빨갛다. 어? 그게 튕겨? 야, 너 먹지마. 내가 먹을 거야. 가릴 거야. 아, 시, 시노비가.
시노비가 먹었네요.
에이, 시노비 가렸는데 일몰라. 에이, 아깝다. 와, 역시 백오 밀리미터의 부악은 아파.
근데 얘 돈 잘 버네요.
잘 벌죠? 크레디빅도 좋아요, 걔.
운용 방, 조작 방법을 버린 대신 크레딧 팩터를 준 게 워게이죠?
<laughs> 재밌어, 사호전차.
네, 사, 오 개월들은 다 재밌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오, 사, 오 빼고요. <laughs>
<laughs> 괴랄 맞은 부각.
같이 갑시다. 사, 오.
사 호. 저는 백오 밀리미터를 들고 하겠습니다.
아, 면도했는데 엄청 간지러워.
한번 사 호 시리즈 다 뽑아볼까?
사오 에이형, 사오 디형, 사오. 베라님 오사오도 뽑으세요. 어쨌든 사오 <clears throat>
음,
포탄만 <clears throat>
그러려면 어디, 어디서부터 다시 골드를 사야 되는가요, 그거?
저한테 <clears throat>
어이구, 리오파드 끊긴다.
이제 부각이 좋나?
좋아요, 십 도.
안 탄 지 꽤 오래돼서.
십 도면 좋죠.
박스카다, 박스카.
리오파드 어딘가 있다. 고되게 당했네. 진우 들어와봐. 이거, 이거사 내 백오 밀리미터 한 방에 아주 그냥 녹여줄 테니.
가버려?
부악.
는 병일이.
아, 저도 때렸어요. 자, 스팟을 띄우거라 얘들아.
저 병일이 두 대 와요.
오케이. 크, 좋아 좋아. 스터그, 스턱이네요. 스터그가 스턱이네. 라임이 뭔가 착착 맞아.
예, 병일이 와요.
얍.
명중률 좋아. 병일이를 어떻게 상대해줘야 되나? 성작탄을 쏴서 궤도에 씹히면 짜증나는데. 맞았는데 데미지가 흡수된 것 같네요. 바로 돌아가겠습니다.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줄게. 살면 좋고. 잡을 수 있죠?
아, 저런.
아, 저런. 아쉽네.
우리 병일이 뭐해? 근데 이거 이긴 것 같은데 딱 봐도. 나도 사호나 살까? 백오 밀? 그냥 사호 백오 밀보다 베라님 우리 백오 밀 소대 돌릴래요?
어떡해요?
시-, 셔먼 백오 밀 살게요.
<laughs> 나쁘진 않죠?
<laughs>
어우, 잠시만, 이거 위험한데? 위험, 위험한데?
뭘 내 방송 사람 보, 뭐 보던 말던 뭐 어때? 베라님 제가 방송 키는 이유는 제가 녹화하기 귀찮아서 그냥 키는 것도 있고요.
네.
그냥 유튜브에 올, 영, 영상 하나 찍 올리기 귀찮아서 하는 게 더 커요.
<laughs>
<laughs> 사실 찍는 게 더 귀찮거든요.
백오 밀리미터가 확실히 세긴 한데, 근데 뭐야, 리오파드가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어. 그게 문제네요.
얘 고폭탄 밖, 얘, 얘는 고폭탄이네?
예, 고폭탄이랑 성형자탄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사, 사잖아요. 그거 철갑탄 있었으면 정작에 거의 뭐야, 진작에 엠포 탔지.
저는 그래서 올 성장 넣는데요. 성, 고폭탄 열 발, 고폭탄 여섯 발만 넣으면 되겠지. 나머진 성작탄.
어이구, 리오파드가 스팟이 되었네. 쓰리, 투, 일, what? Nice shot. 백오 밀리미터의 화력은 어마어마해.
아, 딱 방송 킨지 딱 두 시간 되면 꺼야겠는데.
와, 천구백, 천구백구십삼 딜.
전 천백 딜 했네요.
개꿀이야.
백오 밀 시리즈.
백오 밀리미터의 철갑뽕은 여러분들 무시없습니다. 이거 티, 그 티거투가 <laughs> 오티어들 때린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무서워.
<laughs> 베라님, 저 성작, 올 성작이에요, 지금.
어우, 차 고폭 몇 발이라도 듣는 게 나을 텐데.
일부러 올 성작 샀어요. 예?
몇 발 듣는 게 나을 텐데 고폭.
고폭 여섯 발 챙겼어요. 나머지 올 성작이야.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그래도.
딸피 처리용으로 고폭은 있어야죠.
<laughs> 난 칠십오 밀리미터 밑으로는 고-, 성적탄 잘 안 녹는, 그러니까 그 고폭탄 잘 안 녹는데 쏴도 어차피 거서 걸어가지고 피가 진짜 가다가 한 발 정도? 한두 발?
근데 서면이 뭔가 귀엽게 생겼어.
음, 그건 그래요.
동글동글해가지고 귀여워요.
보병용 전차가 또 짤망짤망한 주포 끼니까 더 귀엽다는 느낌?
이거 모텔한테 들킬 수도 있는데. 일로 가다가.
응? 이쪽에 왔는데 스팟이 안 되는데요?
일단 전 더 들어가 볼게요.
오우,
이게 맞을라나? 아, 튕겼어. 거기 맞았어요, 베라님.
저런,
사오 그 공간장갑 맞았어요. 공간장갑. 저런.
저런.
더러워라. 아, 못 써먹겠다. 탄성 너무 느리다.
성적탄 좋은 게 아니죠. 성적탄 가까이서 쏘는 게 최고지. 멀리서 쏘면 안 좋아, 성적탄.
팔아야겠다, 이거. 마음에 안 든다. 내가 이거 어떻게 탔지? 백오 밀리미터를?
와, 탄 밑으로 꺼졌어 그거.
베라님, 제가 이걸 어떻게 타고 다녔을까요? 백오 밀리미터를.
그러게요.
이걸 재밌다고 타고 다녔 나도 신기한데?
와, 방금 탄 씹혔어. 저런.
퓨리, 퓨리.
아까의 복수다 인간아. 아우, 모텔. 모텔 아퍼, 모텔 아퍼. 잭슨. 오우, 저 뒤에 잭슨 있다. 고폭으로 가 그냥.
나 이거 죽었다. 아.
어, 저 좀, 저 좀 도와주실 수 있나요? 나이스. 근데 나머지 애들이 문제야.
아씨, 뒤로 했는데 아깝다. 이거 지겠는데요? 잘못하면? 잘못하면? 아니다. 이길 수 있으려나? 지겠? 아, 잭슨 안돼! 부악! 오! 뭐야 이걸? 아,
저런? 고폭탄 쐈는데?
갑니다. 갔어요. 지금 삼사가 튕겼어요.
우리 삼 사 뭐? 아, 우리 삼 사 때문에 졌네요.
네, 삼사가 튕겼어요.
이 매크로 아니야 이거?
매크로일 수도 있고, 움직이고 지금 저지랄하고 있는 거 봐서는 매크로일 수도 있고.
매크로 같기도 한데. 하긴. 아니 근데 이 게임,
근데 리오파드가 잘하면 이길 수는 있긴 한데 힘들겠죠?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 게임의 문제가 저렇게 있어도 경험치가 나온다는 게 참, 그죠?
그건 그래요.
저러고 계속 몇, 몇백 판, 몇천 판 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십 티어 뽑으려면.
맞죠?
한 전차를. 나 이거 팔러 가야지.
진짜, 진짜 이거 매크로 같은데?
마음에 안 들어.
아, 빨리 끝내. 나 이거 소-, 할 거야. 어, 뭐야, 움직인다. 뭐야 이거. 얘 진짜 매크로 같은데?
친절히 알려줘야죠.
베이스 맞나 이거? 얘 진짜 매크로 같은데? 이 새끼 아이디 뭐야? 마이 하이 하이크?
사, 매크로네요. 삼만 판 탔어. 평딜 삼십사야.
아, 매크로네. 이거 신고 넣자.
신고합시다.
신고합시다. 이딴 새끼는 신고해야 돼.
팔아야지.
삼마. 와, 미쳤다. 씨발 매크로네. 이 씨발 새끼 돌았네.
<laughs>
이따구로 타니까 십 티어도 평, 그 이따구지. 씨발 이게 사람이 할 짓이냐? 어휴.
근데 그런 애들도 있더라고요. 반전이긴 한데 저렇게 매크로 해놓고 십 티어 진짜 잘 타는 애들이 있어요.
차라리 그러면 나아요. 십 티어라도 잘하면.
그러니까 제가 어떤 애 봤는데요. 평딜은 삼십삼 대요. 삼십 대인데요.
네.
십 티어 평딜 이천팔백인가? <laughs>
어우.
그놈도 대단한 놈이야.
이, 아, 잠시만, 이거 스샷 찍어놔야겠다. 이 씨바 새끼는, 어? 신고 바로 넣어야 돼.
여러님 증거자료 있으면 재방송 켜도 재방송 있어요.
걱정 마요, 녹화 중이에요.
역시 녹화 중이래. 철저해 저 사람. 앵그리 코너나 타야지. 얘는 딱 그거예요. 앵그리 코너는 포 때문에 답답한 건 하나도 없어.
<laughs>
오타방 딱 걸리면 포 때문에 답답한 건 얘 병일이도 그냥 물러보잖아요.
코멧이잖아요. 그리고 코멧 주포잖아, 코멧 주포. 더 좋은 게 그게 좌우 포각도 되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얘 병일이도
영국 특징답게.
네, 그러니까 그냥 예 그거라니까요. 그냥 병일이도 그냥 음 그냥 전차네. <laughs> 그죠?
골탄 들면 그냥 측면 각 잡아도 그냥 대충 뚫어. 퉁퉁거리면 다 뚫어. 그리고 연사속도 빨라가지고. 그리고 걔가 십칠 파운드잖아요.
네.
그리 약 뭐래, 십칠 파운드라서 확실히 좋다라는 느낌이 있긴 해. 십칠 파운드만의 그 매력이 있어. 강력한 십칠 파운드.
영국은 주포로 먹고 사는 국가잖아요.
<laughs> 어?
꼭
애들이 안 온다? 올만한데? 이쯤 들어왔을 때. 설마 기지 쪽으로 갔어? 에이,
서, 소- 그렇다면 소오름.
소름인데 진짜 이거? 상대방 정말 머리에 생각이란 게 들어있다는 소리잖아 그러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생각이 없어서 저쪽으로 갈 수도 있겠구나. 아,
기점에 기지에 있었구나.
기지에 있었구나. 생각이 없구나 그냥. 미안, 내가 너희들을 너무 과대평가한 것 같다. 아, 나 그거 쐈는데. 어휴, 묵직해.
가만히 앉아서 그냥 그 주워 먹는데요. 저 그냥 앉아서 주워 먹고 있어요.
오, 잘하고 있어요.
개이득이야 이 정도면. 뭐야 근데 우리 팀 또 밀리는데요?
저도 거의 뭐 주워 먹기예요. 어? 뭐라고?
아니네.
안 밀려. 나의 강력한 주포로 모든 걸 평정해 줄 수 있거든. 어? 쉣. 공간장갑 맞았다.
실패.
하단. 골탄장전. 아, 골탄이 아니라 고폭장전. 쓰리, 투, 원, 부악. 크, 데미지 오죠.
중간에 주워먹기 잼?
완전 좋아. 역시.
쟤네가 생각이 없어서 그냥 있는 거, 기지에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물론 우리 둘이 딜을 잘 넣기도 했고요. <laughs>
한 명 십칠 파운드고 한 명은 백오 밀리미터고.
십칠 파운드가 따지고 보면 칠십육 밀리미터 정도 아니에요?
음, 그렇죠. 칠십육 점 이 밀리미터, 칠십오 밀리미터 그 급이니까.
그냥 뭐야, 타, 뭐라고 해야 돼? 관통자 무게가 십칠 파운드인가? 그래서 십칠 파운드인 걸로 알고 있는데. 몰라. <laughs> 몰라. 영국에 관심 없어. <laughs> 대놓고, 대놓고 즉격 한번 해볼까요?
뭐 그래도 되고.
베라님 백오 밀리미터 미, 믿고 지읒격해야지.
여기에선 백오 밀리미터 화력 잘 못 나와요. 근데
어차피 저도 이기더 상관없는, 없잖아요.
아니요, 저도 이기든 상관이 있어요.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사오는 전적신경 무진장 쓰시나 보죠?
아니요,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백오 밀리미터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아하.
음, 유튜브에 원래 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기는 게 좋으니까.
그렇죠.
그리고 네크로도 하나 잡았고.
얘를 어디로, 어디로 올라가더라? 얘 올라가는데 까먹었다, 여기. 큰일 났다.
<laughs> 올라가기 힘들걸요, 걔로는. 운전해서 올라가기 힘들 거야, 그거는.
못 올라가, 고자야.
아니다, 걔 느려가지고 될 수도 있나?
못 올라가요. 고자예요.
상대방 중형이 안 보입니다. 이상하게 또.
올라왔어요.
십칠 파운드를 믿습니다, 저는.
믿지 마요. 여기, 여기서 지읒격할 거야.
어? 없어.
얘네 저쪽으로 오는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네.
그건 아니네요. 않고 있네요. 않고만 있는 건 아니지, 설마.
않고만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아, 옆쪽에 있네, 케이브이원. 하고 크루세이더. 나이스. 역시 족격. 역시 지읒격.
어, 여기 뒤에 뭐, 룩, 레오파드, 레오파드.
저런, 제가 뭐 도와줄 수가 없어요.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저도 교전을 하고 있어서.
내려가야겠다.
나이스 화재.
답 안 나와요. 내려와야겠어요.
야.
계속 제 이백 몇 밖에 안 남았어요. 체력. 십칠 파운드로 그렇게 줄여.
리오파드요?
네.
오. 아, 씨, 탄속 고려 안 했다.
난 도망가야겠다.
크, 유포. 욕겠다. 천천히 떨어져도 궤도가 나, 나가네. 기도 블루 데스.
레오 가요.
얍.
아, 이거 힘든데 이거 얘. 일단 쏘고 빠지자. 아, 뒤로 빠졌는데 또 죽었어. 아, 이 키보드가 이상해요, 얘도. 제 컴, 제 노트북이.
저런.
그러니까 이게 S키를 눌렀는데요. 안 눌리고 갑자기 멈출 때가 있어요.
<laughs>
눌리다가. 지금 방금
아우, 역시 백오 밀리미터의 화력은 막강해요, 여러분들.
화력만.
우리 백오 밀리미터한테 왜 그래요? 왜 우리 백오 밀리미터 기를 죽이고 그래요?
기는 죽이라고 있는 거예요.
아군들라서 잡겠지?
잡겠죠? 제가 피를 저렇게 만들어놨는데.
스튜어트가 못 잡을 수도? 쓰리, 투, 원, 부악! 나이스! 레이드샷.
베라님, 근데 그거 나름 생각해봤는데요.
네.
얘 오십칠 밀리미터, 아 뭐야, 백오 밀리미터 있잖아요. 셔먼하고 사후에 달리잖아요.
네, 그렇죠?
만약 삼, 사에 백이십이 밀리미터 그 똥포를 달면 어떨까 싶어요.
어,
백이십이 밀리미터 똥포.
그거 좀 그런데 그거는.
영상 여기까지 해야겠다.
나름 연사력 빨라요. 병일이 네 발 나와요.
우리 몇 판 탔죠? 다섯 판 타가지고 아까 그 매크로 개, 개, 개 쓰레기 때문에 망친 거 빼고는 다 이겼네요. 재밌었어.
그러게요.
역시 백오 밀리미터는 재밌어. 녹화 여기서 끊어야겠다.
이제 나도 방송 꺼야겠다. <laughs> 귀찮다.
<laughs> 귀찮다.
두 시간 정도 됐거든요. 방송 꺼야지.
녹화 꺼야지.
방송 꺼야지.